저는 그 무엇보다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이 고백이 여러분들에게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베드로는 마음의 병을 안고 휘청거리고 있어요. 그의 마음 한켠 언저리에는 주님을 따르던 제자로서 배신했다는 죄송스러움, 자괴심, 그리고 자책감이 앙금처럼 달라붙어 뒷맛이 씁쓸했습니다. 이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를 찾아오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베드로를 부르실 때 요한의 아들 시몬이라고 불렀을까? 이 시몬이란 이름은 태어났을 때 육신의 아버지가 지어준 베드로의 원래 이름이었어요. 그의 위대한 신앙 고백 후에 베드로란 이름으로 바뀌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몬이란 이름은 신앙의 멋과 맛을 모르고 나에 대한 하나님의 세미하고 부드러운 사랑을 경험해보지 못하고 자신의 생각과 경험으로 삶을 꾸려가는 이름, 그 이름이 바로 시몬이라는 이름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라는 이름은 믿음의 사람을 뜻합니다. 믿음을 확실히 고백하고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판단하고 믿음으로 매사를 받아들인 사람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시몬이라고 부르신 것은 너는 이제 신앙의 자리를 떠나 불신앙의 자리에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사실을 지적한 말씀입니다. 너는 천국 역사를 소유한 대범하고 힘 있는 신앙인이 아니라 그물을 손에 든 풍랑에도 겁을 먹고 그렇게 나약하게 살아가는 불신앙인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살아가고 있는 사람은 누구나 베드로가 될 수 있고 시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시몬의 자리에서 베드로의 자리로 옮겨가야만 합니다. 믿음을 회복해야 됩니다. 왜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씩이나 동일한 질문을 하셨을까? 15절 이하에 보면은 부활하신 주님 베드로에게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사람은 무엇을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만들어집니다. 또 사람은 무엇을 사랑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그 절대적인 심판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질문은 그것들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이에요. 이 질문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질문입니다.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주님을 더 사랑한다고 진솔하게 대답할 수가 있을까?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저는 그 무엇보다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이 고백이 여러분들에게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